신약 계시록의 약속의 목자와 계시록이 이루어진 그 실체. 신약 계시록의 약속은 계시록 2, 3장의 약속과 같고 싸워 이겨야 할 대상은 계시록 12장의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붉은 용입니다. 그리고 이 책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계시록 22장에 약속되어 있습니다. 신약 계시록은 부패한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한 시대가 창조되는 심판과 재창조의 설계도입니다. 설계도를 보고도 그 뜻을 알지 못하면, 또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도 영생도 알지 못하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계시록 22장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전통 교회 목자들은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 입에 발린 거짓 신앙보다 예언이 이루어진 실상을 알고 지키는 실천 신앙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초림 때 구약 예언에 무식한 예루살렘 목자들이 약속의 목자인 예수님에게 도리어 이단 마귀라고 하였습니다. 신약 시대인 오늘날 신약 예언 계시록에 무식한 개신교와 천주교 등 전통 교회 목자들이 그 옛날 초림 때 예루살렘 목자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에게 이단이라고 한 것 같이 또 하나님의 약속의 새나라 신천지와 약속의 목자를 이단이라고 했습니다. 해서 신천지가 신약 계시록을 기준한 100문제로 함께 공개 시험을 쳐서 이단과 정통을 구분하자고 제의했으나 아직까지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길 자신이 있다면 왜 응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는 결국 신천지가 진리로 전통 기독교 세상을 이긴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목자들 자기 자신도 신약 성경을 알지 못하면서 누구를 가르칠 수가 있겠습니까? 입으로는 자칭 정통이라 하나 그 하는 행동을 보면 무식한 이단이었습니다. 신약 계시록이 이루어져 실상이 나타난 지금 계시록의 전장의 참뜻과 그 실체들을 알지 못하는 자들, 계시록을 가감한 자들은 모두 다 거짓 목자들이라는 증거입니다. 참 신앙을 원하고 계시록 전장 사건과 그 실체를 알고자 하는 자는 신천지 예수교회의 선교센터에 와서 배우면 알 것입니다. 신약 계시록 성취 실상 증거자 약속의 목자 출현, 그리고 계시록 성취의 실체인 신천지 12지파 출현. 이 책 신약 계시록이 기록된 지는 약 2000년이나 되었어도 이 지구촌에서는 이 책 계시록의 참뜻과 실상을 아는 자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는 오늘날까지 하나님이 일곱인으로 책을 봉하여 오른손에 가지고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증거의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신약 성경 말씀으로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오늘날 때가 되어 예수님이 신약 계시록을 이루셨고 이룰 때 신약에 약속한 한 사람이 곁에서 계시록 전장 사건을 다 보고 들었기에 이 책의 참뜻과 그 이룬 실상을 아는 자는 오직 약속의 목자 한 명뿐입니다. 알고 있습니까? 보았습니까? 들었습니까? 이 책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가감한 자들은 하나님의 명령 불복자들이요 이단입니다. 해서 이 책을 가감한 지구촌의 모든 목자들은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을 자들입니다. 목사님들, 이 말 맞습니까? 아니면 제가 잘못 말한 것입니까? 지상 목사님들이 계시록을 가감하고도 자기 교회 성도가 아니면 다 이단이라고 했습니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하고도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이단이라고 하는 목사들은 몇 단입니까? 전통 교회 목자들 여러분이 이단이라고 한 신천지는 신약 계시록의 예언의 참뜻과 그 이루어진 실체들까지도 통달합니다. 신약 계시록 기준으로 공개 시험을 쳐보면 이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신천지가 본 개신교와 천주교는 거짓말쟁이이고 신약 계시록을 가감한 자들입니다. 개신교와 천주교 등 전통 교회 목자들은 거짓 목자들이고 신천지의 약속의 목자는 신약 계시록의 약속대로 하나님이 보내신 목자입니다. 그리고 신천지 12지파는 신약 계시록 성취 때 약속대로 출현한 하나님의 새 나라 새 민족입니다. 이는 계시록의 약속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약속의 새 나라의 실체입니다. 신약 사복음서의 예언과 신약 계시록이 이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증거는 참말입니다. 신약 성경으로 확인해 보십시오.